안녕하세요 여러분, 최영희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부터 저희 기본서에 있는 모든 종합문제 하루에 하나씩 제가 매일 해설 강의로 여러분에게 해설을 올려드릴 거예요. 물론 저희 해설지가 있기 때문에 그 해설지에 있는 내용들을 참고해 보셔도 되지만요. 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문제들, 또 문제 푸는 요령들을 좀 익히기 위해서는 이렇게 같이 한 번씩 저희 말로 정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1번 문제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경제 영역 문제고요. 경제 영역 1단원 종합문제 1번 문제입니다. 기본서 없으셔도 문제 하나씩 점검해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루에 하나씩 마치 미션을, 매일매일의 미션을 완료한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1번이에요. 다음은 민간경제의 흐름이라고 얘기했어요. 민간경제의 흐름이라고 얘기하면은요, 머릿속에 아예 딱 가계와 기업이라는 두 경제 주체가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죠. 그래서 이 가계와 기업이라는 두 경제 주체의 흐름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. 이럴 때에는 실물과 화폐의 흐름을 잘 구분하시기만 하면 돼요. 자, 현재 실물의 흐름이요. 이게 생산물 시장인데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결국 생산물이라는 실물을 나가 공급해서 가가 받게 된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, 그렇다면 현재 여러분 보시는 나가 뭐가 될 거냐면 기업이 될 거고요. 가가 가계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요 기업이 가계에 생산물을 공급하는 것을 우리는 생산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. 자, 가계는 다시 기업에게 실물을 줘요. 이때 가는 실물은 당연히 생산물 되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, 생산 요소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생산 요소 줬죠? 그럼 요소에 대한 대가가 가니까요. 라가 현재 분배. 이런 문제들을 보실 때에는 실물과 화폐의 흐름을 좀 정확하게 구분해 주시는 편이 굉장히 유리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이 그림에 대한 해석 전체가 된 다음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겠죠. 1번이에요. 자, 가계는요. 자본시장의 수요자 아니죠. 자본을 공급시키는 애들이 가계가 되고요. 오히려 자본을 빌려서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은 기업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1번은 X 되고요. 자, 2번이에요. 기업은요, 효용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경제 주체래요. 효용의 극대화는 가계가 추구하는 거고요. 기업은 이윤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경제 주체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겠네요. 3번이에요. 자, 생산이래요. 자, 생산, 소비 활동이라고 얘기할 수 없으니까 3번은 X고요. 소비는 여기가 소비죠. 지금 보시는 가계가 생산물 시장에서 물건을 가져오는 것을 우리가 소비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3번 X고요. 4번이에요. 요 마예요. 많은 노동, 토지, 자본이 거래가 된대요. 노동, 토지, 자본 모두 다 생산 요소가 되고요. 이 노동에 대한 대가가 임금이죠. 토지에 대한 대가를 지대라고 이야기하고요. 자본에 대한 대가를 이자라고 이야기해요. 이것들을 받아오는 과정이 라 분배에 들어가기 때문에요. 정답 되는 것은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자, 저희 1번 문제의 정답은 그래서 이렇게 4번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